안녕하세요. 세브란스병원 약무국 약사 류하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면역억제제 복용 시 자주 하시는 질문에 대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사람마다 면역억제제의 흡수와 대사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혈중 농도에 따라 용량을 조절하게 됩니다. 따라서 면역억제제 용량보다 적정 농도의 유지가 더 중요합니다. 타크로벨은 음식에 의해 흡수가 감소하기 때문에 공복 복용이 권장됩니다. 하지만 오심, 구토, 설사, 복통 등과 같은 위장관계 부작용이 심한 경우는 식사 후 복용하거나 예방 목적으로 위산분비 억제제나 제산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몽, 오미자 추출물, 석류, 크랜베리 주스는 면역 억제제의 혈중 약물 농도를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섭취하지 않습니다. 또한 위생적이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해야 하고 건강기능식품이나 한약제제, 달인물, 액기스 등은 복용하지 않습니다. 면역 억제제의 복용 시간을 변경하고 싶은 경우에는 복용 시간 변경은 가능하지만 주치의 선생님과 사전에 반드시 상의하셔야 합니다. 면역억제제 복용을 잊은 경우에는 생각나는 즉시 복용하도록 합니다. 단 다음번 복용 시간이 가까울 때는 한 번 복용을 건너뜁니다. 빠트린 약을 보충하기 위해서 절대로 한 번에 2배의 용량을 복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세브란스 병원의 경우 오전 9시 면역억제제 복용을 잊었을 때에는 오후 3시를 기준으로 그 전에 생각나면 즉시 복용하시고 3시 이후에 생각나면 건너뛰고 오후 9시 약을 제시간에 복용하도록 합니다. 일반적으로 복용 30분 이내라면 혹은 약 모양이 그대로 보인다면 바로 재복용합니다. 만약 30분이 초과한 경우라면 재복용하지 않고 기록해 두었다가 다음 진료 시 의료진에게 알립니다. 면역억제제 복용 시 일반적인 감기약은 복용하셔도 됩니다. 다만 해열 진통제 성분인 이부프로펜은 콩팥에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부프로펜은 해열 목적 외에도 소염 진통제로 약국에서 흔히 구입하실 수 있는 의약품인데요. 따라서 진통제를 약국에서 구입하실 때에는 약사 선생님에게 면역 억제제 복용 중임을 알려주시면 더욱 안전하게 약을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기의 합병증으로 편도염, 기관지염 등이 있을 경우 항생제를 복용하기도 합니다. 면역 억제제와 병용 가능한 항생제는 아목시실린과 세파계 항생제 등이 있으며 면역억제제의 혈중 농도를 증가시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 항생제는 클래리트로마이신, 에리스로마이신 등이 있습니다. 또한 무좀 치료제인 플루코나졸, 케토코나졸과 같은 항진균제들도 면역억제제 혈중 농도를 증가시켜 부작용이 나타날 위험이 있어 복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항생제 및 항진균제들은 의사선생님 진료 후 처방을 받게 되므로 진료 시 폐이식 환자이며 면역억제제를 복용하고 있다고 반드시 말씀을 하셔야 하고, 혹시나 면역억제제 농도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약물들을 장기간 복용하셔야 한다면 본원 진료를 앞당겨 오셔서 면역억제제 용량에 대해 상담을 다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위장관계 부작용 예방 및 치료를 위해 제산제인 알마겔 F 현탁액과 알마겔 또는 위산분비 억제제인 펙수클루 K캡정을 복용하시기도 하는데요. 면역 억제제는 위내 산도에 따라 흡수되는 정도가 변동되는 약제이므로 병용이 필요한 경우 한두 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고 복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인트 존스워트 성분이 함유된 의약품 혹은 건강기능식품은 면역 억제제의 혈중 농도를 감소시킬 수 있으므로 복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인트 존스워트 성분이 함유된 의약품은 주로 불안이나 우울 증상 완화, 갱년기 증상 완화 등을 목적으로 사용되며 세인트 존스워트 성분은 의약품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실 때 궁금증들이 많이 풀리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